알래스칸 말라뮤트는 세계에서 가장 큰 개 품종 중 하나로 새끼일 때는 부드럽고 폭신한 구름처럼 보입니다. 이들은 매우 에너지 넘치고 똑똑하며 온순하지만 새끼일 때는 종종 사랑스럽게 서툴러 보입니다. 이 품종은 관심받는 것을 좋아하며 사람들을 웃게 하려고 일부러 장난을 치기도 합니다. 피곤한 척을 하거나 평평한 땅에서 넘어지거나 장갑을 훔쳐서 주인을 즐겁게 하기도 합니다. 말라뮤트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개 품종 중 하나로 수천 년 전 이누이트 사람들이 길렀습니다. 이 개들은 사람들을 도와 혹독한 환경 속에서 살아남게 했으며 무거운 썰매를 끌고 사냥을 돕고 눈보라 속에서 주인을 따뜻하게 해 주었습니다. 말람유트는 거의 짖지 않고 대신 마치 말을 하는 듯한 울음소리나 특유의 소리를 냅니다. 이 품종은 너무 오래 가만히 있는 것을 싫어하며 심심하면 스스로 일을 만들어냅니다. 구멍을 파거나 물건을 끌거나 심지어 냉장고를 열기도 합니다. 이런 이유로 말라뮤트는 관광, 스포츠, 그리고 수색 및 구조팀에서 자주 활용됩니다.